여러분, 나만 생각하다가 누군가를 위해 양보해 본 적 있나요? 나를 내려놓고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 순간 우리는 더 큰 평화와 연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작은 양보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고 우리의 마음을 더 넓게 열어주죠. 2500년 전 부처님은 이런 이기심을 버리는 삶을 몸소 실천하며 가르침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시달파국의 태자 고타마 싯다르타에서 깨달음을 얻은 부처님으로 거듭난 그는 자신의 안락과 욕망을 버리고 제자들과 세상 사람들을 위해 헌신했어요. 그의 삶은 이기심을 초월한 자비와 배려로 가득했고 한 사람 한 사람의 고통을 덜어주는 데 온 마음을 쏟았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부처님의 가르침은 나만 생각하지 않고 타인을 위한 삶의 가치를 깊이 일깨웁니다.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이기심을 내려놓고 타인을 배려한 따뜻하고 구체적인 순간들을 아주 길고 풍성하게 들여다보는 긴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부처님의 삶 속에서 이타심은 찬란한 빛으로 녹아 있었습니다. 태자로서 궁궐에서 안락한 삶을 누릴 수 있었던 고타마 싯다르타는 어느 날 궁 밖으로 나가 세상의 고통을 마주했습니다. 병든 사람의 신음소리, 늙은 사람의 느린 걸음, 죽은 사람을 떠나보내는 가족의 눈물, 그리고 수행자의 평온한 얼굴을 보며 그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내가 이 안락을 누릴 때 저들은 고통받고 있구나. 그는 화려한 옷을 벗고 금빛 왕관을 내려놓고 가죽과 작별을 고하며 깨달음의 길로 떠났습니다. 이기심을 버린 그 첫걸음은 부처님의 삶을 타인을 위한 빛으로 물들였죠. 어느 날 부처님이 제자들과 숲길을 걷다 굶주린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비쩍 마른 몸으로 땅에 앉아 있었고 그의 손에는 빈 그릇 하나만 들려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바쁘게 오가며 그를 외면했지만 부처님은 걸음을 멈추고 그의 곁에 앉으셨어요. 배고프세요? 부처님이 부드럽게 묻자 노인은 힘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며칠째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다들 저를 잊었나 봐요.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몫인 쌀 한 줌과 채소 몇 뿌리를 가져오라 하셨고 노인 앞에 앉아 직접 건네셨어요. 이걸 드세요. 제가 배고프지 않아도 당신이 배고프면 제 마음이 아픕니다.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쌀을 받아 입에 넣고 채소를 씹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젊은이, 당신 덕에 살았어요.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처음 느껴봤어요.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죠. 내가 가진 걸 나누면 우리 모두가 산다. 당신이 웃으면 저도 기쁩니다.
또 다른 날 부처님이 제자들과 강가를 걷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젊은 어머니가 강둑에 앉아 아픈 아이를 품에 안고 흐느끼고 있었어요. 아이는 열에 들떠 숨을 헐떡였고 어머니는 절박한 목소리로 중얼거렸죠. 아이가 이대로 죽을까 봐 무서워요. 약도 없고 먹을 것도 없어요. 부처님은 자신의 휴식을 포기하고 그녀에게 다가가셨어요. 제가 도울 수 있다면 돕겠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근처 샘에서 깨끗한 물을 떠오라 하셨고 직접 아이의 이마를 적셔 열을 식혔어요. 그러고 나서 제자들과 함께 약초를 찾아 어머니에게 건넸습니다. 이걸 끓여 아이에게 먹이세요. 어머니는 약초를 받아 아이에게 먹였고 몇 시간 후 아이가 숨을 고르며 잠들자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스승님, 당신은 제 생명을 구했어요. 가족 같은 마음이네요. 부처님은 따뜻하게 대답하셨죠. 네 기쁨이 내 기쁨이다. 아이가 살아나니 저도 마음이 놓인다. 이런 순간들은 부처님의 삶 곳곳에서 이어졌습니다. 한 번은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 부처님이 제자들과 길을 가다 다친 거지를 발견했어요. 거지는 발에 찔린 상처 때문에 비를 맞으며 신음하고 있었죠. 그의 옷은 젖어 몸에 달라붙었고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비를 피해 달아났지만 부처님은 멈춰서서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저 사람을 비를 피할 곳으로 옮기자. 제자들은 나뭇가지로 임시 거처를 만들고 부처님은 자신의 겉옷을 벗어 거지에게 덮어주셨어요. 그는 상처를 닦아주며 말했어요. 이제 따뜻해질 거예요. 거지는 감동받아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왜 저 같은 사람을 돕나요? 전 아무것도 줄 게 없는데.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네가 따뜻해지면 그게 제 기쁨이에요. 내가 가진 걸 너와 나누고 싶다. 거지는 회복 후 마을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그 스승님 덕에 다시 살아갈 힘이 생겼어요. 부처님의 이타심은 이렇게 고통받는 이들의 삶에 빛을 비췄습니다. 한 번은 부처님이 제자들과 산속에서 수행 중일 때였습니다. 한 나무꾼이 다가와 저는 매일 나무를 베지만 가족을 먹일 쌀이 없어요 라고 하소연했어요. 부처님은 자신의 몫인 빵을 꺼내 그에게 주며 내 가족이 배고프지 않기를 바란다고 하셨죠. 나무꾼은 스승님, 제가 뭘 드릴 수 있겠어요? 라고 물었고 부처님은 네 미소가 내게 충분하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날 부처님이 마을에서 한 맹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어요. 부처님은 그의 손을 잡고 마을 입구까지 데려다주며 네가 안전하면 나도 안심이다라고 하셨죠. 맹인은 스승님, 제 손을 잡아준 첫사람이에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의 삶은 이렇게 이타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부처님은 이기심을 내려놓고 자비로운 선택을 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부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고민을 털어놨어요. 스승님, 제가 가진 재물이 많아요. 근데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 가지면 안 되나요? 그는 손에 금빛 반지를 끼고 있었고 옷은 비단으로 빛났죠. 부처님은 그를 밭으로 데려가 농부가 씨를 뿌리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저 농부가 씨를 뿌리면 열매가 자라 많은 이가 먹고 산다. 내가 가진 걸 너만 위해 쓰면 고인 물처럼 썩는다. 나누면 모두가 산다. 부자는 그 말을 듣고 마을로 돌아가 굶주린 이웃들에게 쌀 한 포대를 나눠줬어요. 한 아이가 쌀을 받아 밥을 먹고 환하게 웃자 부자는 부처님께 돌아와 말했어요. 스승님, 제가 더 행복해졌어요. 아이들 웃음이 제 재물보다 값지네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이기심을 버리면 마음이 자유롭다. 내가 나눈 건 너를 살린 씨앗이다. 또 한 번 부처님이 제자들과 먼 길을 여행 중에 먹을 것이 떨어진 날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배고픔에 지쳤고 한 제자가 스승님, 우리 몫을 먼저 챙겨야 해요. 우리도 배고프잖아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마을로 내려가 구걸을 시작했어요. 그는 쌀 한 줌과 채소 몇 뿌리를 모아 돌아와 굶주린 마을 아이들에게 나눠주셨어요. 제자들이 스승님도 배고프실 텐데 왜 그러세요? 라고 묻자 부처님은 내 배고픔보다 저 아이들의 웃음이 더 소중하다. 내가 먹는 것보다 그들이 먹는 게 낫다고 하셨죠. 아이들이 밥을 먹고 웃자 제자들도 미소 지었고 한 명이 말했어요. 스승님, 저희도 배고프지 않네요. 부처님은 이기심을 버리면 배고픔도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한 번은 한 제자가 병에 걸려 침상에 누워 있었어요. 상가의 다른 제자들은 바빠서 그를 돌볼 여유가 없었죠. 부처님은 자신의 수행 시간을 포기하고 직접 물을 떠다 주며 그의 이마를 적셨어요. 제자들이 스승님, 쉴 때인데 왜 그러세요? 라고 물었고 부처님은 내 휴식보다 그의 회복이 먼저다. 내가 건강해도 그가 아프면 마음이 편치 않다고 하셨죠. 제자는 회복 후 스승님, 저를 위해 쉬지 않으셨다니라며 눈물을 흘렸고 부처님은 내가 다시 웃으니 나도 쉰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날 부처님이 마을에서 한 과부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죽고 저 혼자 아이를 키우는데 먹을 게 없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그녀의 집으로 가 쌀과 채소를 나눠주셨어요. 스승님, 왜 저를 도우세요? 라고 묻자 부처님은 내가 힘들면 나도 힘들다고 하셨죠. 그녀는 스승님 덕에 아이가 웃었어요 라고 했어요. 한 번은 한 나그네가 부처님께 저는 길을 잃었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자신의 길을 멈추고 그를 마을까지 안내하며 내가 길을 찾으면 나도 기쁘다고 하셨죠. 부처님의 자비로운 선택은 이렇게 이기심을 넘어섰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들은 상가에서 이기심 없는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어느 날 상가에서 한 젊은 제자가 병에 걸려 쓰러졌습니다. 그는 열이 나고 기력이 없어 침상에 누워 있었죠. 다른 제자들은 바빠서 그를 챙길 여력이 없었지만 몇몇이 나서서 물을 떠오고 약초를 구해 그의 이마를 적시며 밤새 돌봤어요. 한 제자가 그의 손을 잡고 너 혼자 아프지 않아. 우리 다 같이 이겨내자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제자들을 모아 말씀하셨죠. 너희가 서로를 돕는 건 상가의 힘이다. 한 사람의 아픔을 나누면 모두가 강해진다. 제자들은 이 가르침을 새기며 음식을 나누고 찢어진 옷을 함께 꿰매며 어려운 일을 서로 짊어졌어요. 또 한 번 상가가 먼 길을 여행 중에 먹을 것이 떨어진 날이 있었습니다. 배고픔에 지친 제자들이 부처님께 말했어요. 스승님, 더 가기 힘들어요. 우리 몫이라도 챙겨야죠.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제자들과 함께 근처 마을로 내려가 조용히 구걸을 시작했어요. 그는 쌀 한 줌과 채소 몇 뿌리를 모아 돌아와 모두에게 공평히 나눠주셨어요. 이걸 함께 먹자라며 부처님은 먼저 한 입 베어 물었고 제자들도 배고픔을 잊고 웃으며 밥을 먹었어요. 한 제자가 감동받아 말했어요. 스승님, 이렇게 나누니 배고프지 않아요. 제가 나만 먹으려 했던 게 부끄럽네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나눔은 이기심을 버리는 길이다. 한 사람의 배고픔이 모두의 배고픔이다. 한 번은 상가에 새로 입문한 제자가 추운 밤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집 출신이라 얇은 옷 한 벌만 가지고 왔어요. 밤이 깊어지자 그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몸을 웅크렸죠. 선배 제자들이 이를 보고 자신의 담요를 건네며 말했어요. 여기선 다 같이 살아요. 이거 덮고 자. 새 제자는 담요를 받아 덮고 따뜻함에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여기선 다들 형제 같아요. 처음으로 집 같은 느낌이 들어요. 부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죠. 이기심을 버리면 상가가 하나가 된다. 너희가 서로를 돕는 마음이 상가를 지킨다. 새 제자는 다음 날 자신이 가진 작은 빵을 동료와 나눴고 스승님, 저도 나누고 싶어요 라고 했어요. 또 다른 날 상가에서 제자들이 음식 분배를 두고 다툰 적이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내가 오늘 더 일했으니 더 먹어야 해 라고 소리쳤고 다른 제자가 너만 먹으면 어떡해. 우리도 배고프다고 라며 맞섰죠. 부처님은 그들을 모아 말했어요. 너만 먹으려 하면 다 배고프다. 서로를 위해 나누자. 제자들은 부처님의 말에 마음을 가라앉히고 음식을 공평히 나눴어요. 한 제자가 스승님, 제가 욕심냈어요. 배려가 우리를 살렸어요 라고 했죠. 부처님은 이기심을 버리면 배고픔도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한 번은 상가에서 한 제자가 저는 더 먹고 싶어요 라고 투덜거렸어요. 부처님은 그를 불러 내가 더 먹으면 누가 덜 먹겠니? 라고 물으셨어요. 제자는 동료들을 보며 제가 잘못했어요 라며 자신의 몫을 나눴고 스승님, 나눔이 저를 가볍게 했어요 라고 했어요. 상가의 이기심 없는 나눔은 이렇게 모두를 살리는 힘이 됐습니다. 부처님은 타인을 위해 보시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어느 날 한 마을에서 가뭄이 심해 농사가 망가졌습니다. 사람들은 굶주림에 지쳤고 아이들은 배고프다고 울었어요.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마을로 가 물을 깃는 일을 시작했어요. 제자들은 땡볕에서 물통을 날랐고 부처님은 농부들과 함께 밭을 살피며 도왔습니다. 한 농부가 땀을 닦으며 물었어요. 스승님, 우리가 이렇게 굶는데 왜 도우세요? 우리랑 상관없잖아요. 부처님은 대답하셨죠. 네 고통이 내 고통이다. 내가 가진 걸 너와 나누면 모두가 산다. 제자들은 물을 날라 밭을 적시고 부처님은 자신의 몫인 쌀을 마을 사람들에게 나눠주셨어요. 마을 사람들은 감동받아 말했어요. 당신들 덕에 희망이 생겼어요. 아이들이 다시 웃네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죠. 보시는 이기심을 버리는 길이다. 너희가 살아야 세상이 산다. 또 한 번, 한 거지가 상가에 찾아와 먹을 것을 구걸했어요. 그는 더러운 옷을 입고 굶주린 얼굴로 서 있었죠. 부처님은 제자들과 함께 그를 안으로 초대해 밥을 차려줬습니다. 제자들이 쌀과 채소를 모아 밥을 지었고 부처님은 직접 거지 앞에 놓아주셨어요. 제자들이 스승님, 우리도 배고프잖아요 라고 했지만 부처님은 내가 배고프면 너도 배고프다. 이 사람의 배고픔을 덜어주자고 하셨죠. 거지는 밥을 먹으며 눈물을 흘렸고 스승님, 제 배고픔을 덜어주셨어요. 처음으로 누가 저를 챙겨줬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거지와 함께 밥을 먹으며 그의 이야기를 들었고 내가 웃으면 나도 기쁘다고 하셨습니다. 한 번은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어요. 스승님, 왜 다 주세요? 우리도 필요한데요. 부처님은 강가를 가리키며 물이 흐르며 다른 곳을 살리듯 내가 가진 걸 주면 너희 모두가 산다고 하셨죠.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자신의 몫인 빵을 굶주린 마을 아이에게 나눴어요. 아이가 빵을 먹고 미소 짓자 제자는 부처님께 말했어요. 스승님, 보시가 저를 기쁘게 했어요. 제가 더 배고프네요. 부처님은 이기심을 버리면 마음이 채워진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날, 한 마을에서 부처님이 보시를 설하자 사람들이 음식과 옷을 모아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눴습니다. 한 어른이 스승님의 가르침이 우리를 살렸어요 라고 했고 부처님은 너희가 나눈 건 너희를 살린 씨앗이다라고 하셨죠. 한 번은 한 나그네가 저는 가진 게 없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자신의 물 한 모금을 나눠주며 내가 마시면 나도 목이 덜 마르다고 하셨죠. 부처님의 보시는 이렇게 타인을 위한 길이었습니다.
부처님은 마음 챙김으로 이기심을 다스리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고민을 털어놨어요. 스승님, 제가 욕심이 많아요. 더 먹고 더 가지려 해요. 부처님은 그를 나무 아래 앉히고 명상을 가르치며 말했어요. 숨을 느끼며 내 마음을 보라. 욕심이 어디서 오는지 느껴봐. 제자는 명상에 들었고 한참 후에 말했어요. 제가 나만 생각했어요. 동료들이 배고프다는 걸 잊었네요. 그는 동료에게 물 한 모금을 나눴고 부처님께 돌아와 말했어요. 스승님, 마음 챙김이 저를 바꿨어요. 욕심이 줄었어요. 부처님은 마음이 고요하면 이기심이 사라진다고 하셨죠. 또 한 번 한 마을 사람이 부처님께 제가 다 가지려 했어요. 이웃이 굶어도 신경 안 썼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그를 강가로 데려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라고 하셨죠. 그는 명상 후 이웃에게 쌀을 나눴고 스승님, 제 이기심이 사라졌어요. 마음이 가벼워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마음 챙김이 너를 열었다고 하셨습니다. 한 번은 한 제자가 스승님, 제가 화가 나서 욕심을 부렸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숨을 고르고 내 화를 보라고 하셨죠. 제자는 명상 후 동료에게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했고 스승님, 이기심이 줄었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의 마음 챙김은 이렇게 이기심을 다스리는 길이었습니다. 부처님은 갈등 속에서 배려로 빛나셨습니다. 어느 날 한 마을에서 두 이웃이 땅을 두고 다퉜어요. 한쪽은 이 땅은 내 거야 라며 소리쳤고 다른 쪽은 내가 농사지었어 라며 맞섰죠. 부처님은 그들을 모아 너희 이야기를 들어보자고 하셨고 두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들은 후 땅을 나누면 둘 다 산다고 하셨어요. 한 이웃이 스승님, 제가 욕심냈어요. 나눠야겠어요 라고 했고 다른 이웃도 저도 고집 부렸어요 라고 했죠. 부처님은 배려가 너희를 화합시켰다고 하셨습니다. 또 한 번 상가에서 제자들이 다툴 때였습니다. 한 제자가 내가 더 일했으니 더 받아야 해 라고 했고 다른 제자가 너만 생각하면 어떡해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너만 옳다고 하면 다 아프다. 서로를 위해 양보하라고 하셨죠. 제자들은 화해했고 한 명이 스승님, 배려가 우리를 구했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이기심을 버리면 평화가 온다고 하셨습니다. 한 번은 두 마을이 물을 두고 다퉜어요. 부처님은 양쪽의 이야기를 듣고 물을 나누면 다 산다고 하셨죠. 한 마을 사람이 스승님, 제가 이기심을 버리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업의 가르침으로 이기심의 허망함을 깨우치셨습니다. 한 제자가 내가 더 가지면 좋잖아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밭을 가리키며 내가 뿌린 이기심은 너를 아프게 한다. 선을 뿌리면 선이 돌아온다고 하셨죠. 제자는 동료와 나눴고 스승님, 업이 저를 깨웠어요 라고 했어요. 또 한 번 한 사람이 제가 다 가지려 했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내 이기심이 내게 고통을 준다고 하셨고 그는 나눔을 실천하며 스승님, 이기심이 허망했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중도의 균형으로 이기심을 버리셨습니다. 한 부자가 다 가지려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었고 부처님은 너무 가지려 하면 모두 잃는다. 중도에서 나누라고 하셨죠. 부자는 나눴고 스승님, 중도가 저를 살렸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기심 버리기를 가르치셨습니다. 너만 생각하면 상가가 약해진다고 하셨고 제자들은 서로를 챙겼어요. 한 제자가 스승님, 배려가 저를 열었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의 열반은 이기심 없는 사랑의 완성이었습니다. 열반에 들며 서로를 위해 살아가라고 하셨고 아난다는 스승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렸어요 라고 했어요. 부처님의 삶은 우리에게 이기심을 내려놓는 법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타인을 위해 한번 양보해 보세요. 부처님의 따뜻함이 함께할 거예요.